게임을 해볼게요. 왜 안 되지? 이게 아, 왜 안, 어, 아니, 왜 안 되지, 이거? 원래 돼. 어, 됐다. 플레이. 아, 나 소리가 좀 더. 우클, 우클 가라고, 오케이. 오케이.
음, 안 돼.
레벨 삼 간다. 아, 뭐가 나왔죠? 레벨 삼부터 어려운 게 어딨어? 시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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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클릭. 오케이, 나 좀 잘해. 좀 가있어. 아니, 이걸 어떻게 하냐.
정답. 아. 와. 오케이, 네 번째 레벨이 보이죠? 오. 이쪽. 오케이. 어. 스테이지 오까지 왔고. 오케이. 간다. 오케이. 오. 우와. 나 잘해. 그냥 모든 세상을 다 먹는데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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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, 짝, 짝, 기, like that, 따라라, 따, 따라라, like that, 음, 음, 저는 이제 스테이지 육으로 갑니다. 이제, 오, 이게 좀 이게 어려운 것 같아. 오, 많이 어려운데.
오케이, 깜짝아. 오케이, 바로 피해가고. 야, 레벨 칠이 열렸고. 오. 아! 안 돼! 하지만 재밌는 게임이 있어. 로딩. 로딩. 난 모든 세상을 다 바꿨다. 고. 아, 이거 대결이네. 대결이. 안녕히 가세요. 네, 나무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다, 다 먹겠습니다. 제가 모든 나라를 다 먹겠습니다. 제가 배 들고 올 때 다시 잡아먹고, 이렇게 다 잡아먹고, 더 있, 잡아먹고, 냠냠냠냠냠냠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네. 아. 냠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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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냠냠. 냠냠. 냠냠냠. 냠냠냠냠냠. 냠. 이 정도. 빨리 먹어야 돼, 빨리, 빨리. 빨리 여기를 먹어야 돼. 오케이. 자, 이렇게 먹고, 먹고, 먹자. 여기 있는 거 다 먹어. 이, 예, 야, 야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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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오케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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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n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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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ne. 세 살 때 너를 봐. 점점점 커지고 있잖아. 아우, 너무 못생겼다. 절대. 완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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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료. 음, 맛있어라. 냠냠. 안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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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나나나. 음, 나나 짜자. 내 옷을 버려라. 왜 옷을 벗는 거야?
Let's go, let's no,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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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이게 옷을 다 벗으라는 뜻이지? 왜 옷을 벗을까? 어머, 옷을 너무 벗. 내 엉덩이. 코코! 야! 코코! 아! 코코 때문에. 다시 한번 안녕.